안녕하십니까. 여기 회화 작업을 하고 있는 김호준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인 어떤 영감이나 아니면 그런 거를 뭐 환경적인 그런 거에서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뭐 사회 현상이라든지 그런 거를 좀 주제로 해서 이렇게 작품으로 녹아내려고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풀벌레 소리 아니면은 뭐 다양한 그런 소리라든지 아니면은 뭐 환경이라든지 그런 게 되게 직접적이니까 조금 더 와닿고, 이번 전시하면서 좀 녹아내려고 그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residency 하면은 뭐 기간도 기간이니까 이제 뭐 다른 데서 작품을 가지고 와서 이제 전시를 하는데, 저는 이제 여기 와서 한 2달 반 기간 동안 기회를 다 제공하고 해줘서 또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 거기에 감사드립니다.
도시에서 작업 생활을 하다가 이제 작업에 대한 열정이 그때는 좀 높아가지고 지금 한 23년째 여기 와서 있거든요. 전시를 계속 기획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 미술관 등록까지 하게 되고 미술관장 그리고 이제 작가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작가다 보니까 저의 이제 그 동병상련이라고 해서 작가분들이 너무 어렵고 하는 것들을 너무 잘 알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개인전 하게 되면은 제가 차가 있으니까 작품 싣고 오고 또 끝나면 갖다 드리고, 보통 작가분들이 전시를 하게 되면 운송 문제가 좀 부담스러워요, 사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미술관에서 해주니까 그런 부분은 약간 작가분들이 좋아하는 어떤 요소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작업 공간이 도시는 너무 그냥 협소하고, 이제 찾다 보니까 학교가 대부분 육지에는 굉장히 커요. 그래도 관리도 그렇고, 여기는 교실 세 칸이거든요. 아담하고 또 바닷가도 있고 해서 여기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 작가분들이 이런 시골에까지 모시기가 참 부담스럽고 어떻게 미안하기도 한데, 일단 작가들이 전남문화재단에서 후원을 해서 자기 어떤 도록을 만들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영광으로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굉장히 보람을 많이 가지고 있고, 문화재단 측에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